특전사 시절에 이제 싸제 장비 관련해가지고 가장 황금기, 싸제 장비를 쓰는 좋다 안 좋다가 아니라 저는 그 당시 특전사 가장 황금기가 이천십삼 년도부터 딱 십오 년 사이, 그때가 이제 전인범 장군 있을 때였는데,
아, 행복아님, 탄피바지가 또 다 찢었습니다. 아, 탄피바지 좀 교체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 그리고 탄피바지 이거 기능 고장 나면 조치도 안 되는데 아, 좀 괜찮은 탄피바지 없습니까? 그래서 나왔습니다. 팔월 삼일 급속 조치 가능 탄피바지. 사격 중 기능 고장 시에도 즉각 개봉하여 조치 가능. 강화 플라스틱을 사용한 강력한 내구성. 혹시나 부셔지거나 분실하셨다고요? 파츠별 개별 구매 가능. 케이티씨 훈련 시 대용량 탄피도, 사격 중 탄알집 교환이 가능한 탄피바지도, 격발수를 확인할 수 있는 클리어한 탄피바지도 이미 수많은 테스트를 거쳤습니다. 제품에 하자가 있다면 백 퍼센트 환불, 교환 처리해드리겠습니다. 군인을 위해 심혈을 기울여 만든 팔월 삼일 탄피바지 꼭 한번 사용해 주십시오. 자매품 수동형 사탄기도 이용해보세요.
그분이 제가 삼 야단 했을 때 그걸 했어요. 엄청 장비에 관심이 많았어요. 사령부 연병장에 딱 모여가지고 그때 합동참모의장이랑 미군 뭐 군, 장군들 불러가지고 지금 현재 특전사 장비를 깔아놔요. 현재 특전사 장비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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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군장도 실제 그 작게 나와 있는 군장을 딱 통신 걸로 가장 무거운 걸로 싸놔. 그리고 들어보셔라. 장관님 이랬어. 들어보셔라. 사십 몇 킬로 되는 못 들죠, 한 손으로. 그러니까 이거 경량화 시켜야 된다. 그리고 총기도 다 깔아놓고, 총기는 이런 거 말고 경찰 특공대에서 총 하나 갖고 오고, 어디서 총 갖고 오고 이러면서 이렇게 화기들이 다양해져야 된다 이러면서 이런 것들 빨리 보급해줘라 하면서 사령관님이 연병장에 직접 막 영어로도 설명하고, 합참의장님인가 그때 국방부 차관도 하고 합참의장님 해군이었어요 그 당시에.
최윤희.
그분이었는데 그분 관심 하나도 없어요. 뭐 보면서 저희는 막 거기서 이제 장비 저희가 저희 중대에서 했거든요. 참 관심 하나도 없어요. 얘기하는데 듣지도 않아요. 그냥 빨리 타고 들어가야 돼. 추웠거든요 그날 그 당시에. 들어가야 될 생각 없고 미군 부대 오고 막 국방부 차관 왔는데도 열 변을 토해서 막 그때 옆에 사는 거 봤거든요. 근데 그때는 아 그렇게까지 노력하셨던 분이었거든요. 장비에 관련해서. 그리고 그 당시에 처음으로 이제 권총이 지급되고, 주무기 사격하다 기능고장 어떻게 할 거야? 권총 써야지 하면서 권총이 중대별로 딱 반 개씩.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싸제 장비에 대해서 약간 조금 풀어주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분이 딱 가시자마자 다 원복, 다, 다 떼. 왜냐면은 그때 지휘관 하는 건 또 보신주의죠. 너네 이거 사용하다가 만약에 사고 나면은 누가 책임져야 돼? 다 떼. 이렇게 된 거예요. 뭐 장비 사용하고 뭐 이런 것들 알려고 할 생각도 없고, 그때 다 이 특전사에서 얘기가 나왔죠. 다시 과거로 회귀했다. 다시 퇴보하고 있다. 이거 있죠.
소방은 제가 알기로도 소방대원들이 원하는 걸 말하면 구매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면 돈 쓰는 게 좀 국가 단위가 아니다 보니까.
예, 지방 자치단체 이것도 이제 또 지역별로 다르죠. 돈 많은 지역은 잘 사주고 또 못 안 사주고 이러는데, 이제 뭐 국가지역 전환돼가지고 또 나라에서 이십 퍼센트인가 나와요. 돈이 사주기는 하는데 일단은 생명과 바로 연결돼 있으니까요. 이 장비가 만약에 문제 생겼다 그러면 이거 바로 폐품시켜야 돼요. 이걸 하다가 이 사람이 다칠 수가 있고 구조하다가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장비 문제에 대해서는 확실히 생명과 연관돼 있어야지 바로바로 구매해주더라고요. 군대는 근데 뭐 훈련 때만 딱 그거 쓰고 새로운 장비 들어오려면 몇 년 걸리니까요. 이게 전쟁이 안 나고 죽은 사람이 없으니까 좀 그런 거에 좀 느리죠.
아, 그러네. 우리가 총기를 쓰다가 고장나거나 뭔가 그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계속 고인물을 쓰는 거군요.
뭔, 예, 뭔가 발전이 있으려면 그 미군은 항상 그러잖아요. 피로써 얻은 산물이잖아요. 전쟁 나가서 계속 발전해 나간 이유가 이렇게 적용했을 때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발전하고, 이게 장비들의 발전이랑 전술의 발전이 사람들이 다치면서 이걸 계속 아 이렇게 하면 낫겠구나 이러면서 계속 연구해 나가면서 발전해 나가는 건데, 안타까운 게 소방은 그래서 뭔 일이 있으면은 거기에 대해서 바로바로 어떻게 할까, 이거에 대해서 추가의 도입이 뭐 할까 연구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목숨과 직결돼 있고 언젠가는 이런 상황이 생길 수, 나에게 닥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 바로바로 아는 만큼 사니까. 근데 군대는, 한국 군대 특징은 그런 게 없거든요. 다 지금 외국군 교리를 다 짬뽕해서 나오거나 아니면은 따라가기 바쁜데, 그런 것도 미군 거 따라하면은 왜 미군을 맹신하냐 그러는데, 미군이 얘들이 전쟁 나가서 죽어가면서 얻은 산물이고 발전 나간 거니까 신뢰가 높은 거잖아요. 신뢰도가. 그런 것들 좀 안 따라가는 게 좀 차이가 있죠. 소방과 군대의 차이는.
음. 군인에서 소방으로 가면 급이 있는 거예요? 아니면 계급은 있는데 호봉만 오르는 거예요?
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상사가 팔 급이잖아요. 팔 급에서 구 급으로 떨어진 거죠.
네.
급으로 따- 따지면은. 근데 이제 계급이 있는데 전 구 급 경채로 들어왔기 때문에 소방사로 들어왔고, 이제 군생활 이제 공무원이 인정이 되기 때문에 호봉 깡패로서 이제 십이 호봉부터 시작한 거죠.
아, 그럼, 구, 그럼 따지고 보면 제일 낮은 계급인데 십이 호봉인 거죠?
예, 예. 그래서 돈 차이, 수당 차이가 많이 나요.
그럼 이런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좀 안 좋, 좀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그럼 소방으로 치면 지금 하사인 건가요?
그죠. 소방으로는 제일 낮은 하사부터 시작하는 거죠. 다시.
거기서 이제 호봉이 이제 십 몇 호봉, 자기 근무한 연도만큼 호봉이 더해지는 거죠.
십, 예, 예, 연도만큼. 근데 요즘 소령도 많이 들어왔고요. 소령 대위. 지금 같이 근무하는 게 대위 한 분도 있고 중위 한 분이 있고.
똑같이 이제 구급으로 들어와서.
예. 그다음에 전기수에도 소령이 있었고, 다음 기수 소령이 있고, 해군, 예.
맞아요. 제 동기 소령들도 많이 갔어요.
해병, 해군도 와, 해군도 왔고.
<laughs> 소령 진도 갔어요. 제 동기도.
예.
소령 진도도 갔어요.
그러니까 이게 소령이면은 소방으로 따지면 소방령에 대응하는 오 급 그쪽으로.
소방으로.
근데 구 급으로 들어오는 거죠. 근데 급을 보다도 일단은 인생 자체가 달라지니까요. 확실히 소방으로 들어오면 군대보다는.
그 제가 동기한테 이제 전화해서 물어봤거든요. 야, 소방 가니까 어떠냐? 아유, 상호야, 너무 좋지 그러는 거야.
예.
내 동기 소령 진해 그때 소령 진, 진급을 했는데,
진급을 하고, 그러니까 한 사람들 나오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러니까 이제 붙어가지고 거기 안에도 있고 경찰특공대 안에도 있거든요.
예.
화생방 듣기로 거기에도 있으니까 확실히 똑같아요.
예. 아, 그죠. 있어요. 화장실.
비번 때 왜냐면 소령들은 전화 엄청 많이 오잖아요.
예, 그죠. 과장급인데 제,
전화 막 엄, 거기는 이제 거기는 걔네들 아예 부대부터 살자.
예.
대대장이 대대장님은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주인이고, 진짜 그 뭐랄까 그 지배인?
퇴근, 예, 퇴근한. 그러면 예, 그죠.
호텔 지배인 같은 사람 아니에요. 과장들은.
거의 그냥 옛날 말로 좀 시종장 같은 느낌?
네, 거의 왕이잖아 거기.
예, 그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넷이 아니 넷이. <laughs> 그러니까 조선시대 좀 넷이죠 뭐.
매, 그냥 와, 거의 보면은 소령급 이제 중령 진급은 좀 쉽지 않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와, 엄청 그냥 부대에 살더라고요. 부대에서 그 소령급, 과장급,
그러니까 이제 그런 동기들이 페이는 조금 떨어질 수도 있고 소령급에서는 한 내가 보기에 그래도 이삼십만 원?
소령급에는 떨어질 수 있죠. 예,
그리고 숙소가 안 취급 안 되니까 그거에 대한 부담은 있지만 확실히 그 퇴근 후의 삶이 있고 또 가족과의 삶이 있으니까 동기가 군대 생활하는 사진 다 내리고 카톡 프로필에 소방옷 입은 가족 사진을 올렸더라고.
예, 그죠. 음. 군대에서의 그런 삶과는 전혀 달라요. 그러니까 그게 정말 메리트 있는 거죠. 소령 정도 되면 좀 아깝긴 하죠. 그리고 그 급의 이제 사회적 지위 이런 것들, 의전 서열 이런 것들이 좀 달라지긴 하지만 자기 인생이 달라지는 건데 그 삶의 질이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확실히 저는 아, 이렇게 사람들이 오는 이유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소방에서도 출동 안 나가고 그러면 쉬었다 내리고 그 안에서 배드민턴 치고 논다는 얘기도 있던데 그런 것도 있나요?
아, 그게 어떻게 보면은 그냥 저희는 어떻게 보면 오대기라고 보면 돼. 오대기. 현재 진짜 실제로 출동한 오대기. 근무 아닐 때는 족구도 많이 하고요. 탁구도 많이 치고 개인 헬스도 많이 하고 훈련 같은 것도 많이 해요. 그래서 계속 대기하는 개념. 근데 이것도 다 체력 단련이에요.
그럼 누워있으면 몸 퍼지니까 야 몸 좀 풀고 운동이나 좀 하자 하면서 내, 내키도 좀 많이 하죠?
배드민턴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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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가요?
내기?
내, 내기 윷놀이 같은 것도 이제 어, 예, <laughs> 윷놀이 같은 것도 하고 뭐 내기 음료수 내기나 뭐 야, 야식 내기나 이런 거 하는데 그런 것들 확실히 단점은 이제 달리기를 이제 근무 시간에 못 한다는 거.
아, 윷놀이를 해요? 뭐 음료수 내기, 뭐 간식 내기.
못 나가니까 부, 못 벗어나니까.
아, 달리기를 못 하는구나.
레, 런닝머신 말고 이제 좀 이렇게 트랙 같은 거, 예, 뛰는데 뭐 그건 예, 그건 좀 예, 그건 답답하긴 한데 근데 어쨌든 배드민턴도 어떻게 보면 자기 체력 증진으로 쳐주니까요.
밖에 뛰고 싶은데 그건 이제 퇴근하고 해야 되는 거죠? 그건 어쩔 수 없죠. 음, 그러면은 특전사, 뭐 특수부대, 유디티, 에스에스유 이런 경력 있는 친구들이 이제 오는데 구조대로 가는 겁니까? 불 끄는 걸로 가는 겁니까?
이제 소방에는 세 가지로 나눠져요. 공채, 그걸 옛날 말 경방이라고 하고요. 구조 특채, 구조가 있고 구급 특채 이렇게 나눠져요. 그 외에 또 특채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엄청 소수 인원들, 뭐 전산, 소방, 화생방 이런 것들, 또 학과 특채 이런 게 좀 특채 여러 가지 있는데 크게는 세 가지거든요.
화생방 뭐 그런 거.
근데 그렇게 특수부에 나오면은 다 구조 특채로 들어오죠. 근데 여기서 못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징계 먹은 사람들. 징계 먹은 사람들은 경채 자격이 안 돼가지고 중징계.
어, 어떤 징계요?
예, 경징 경징계는 잘 모르겠네요.
경징계는 제외하고,
경징계는 경징계는 상관없었던 것 같아요.
음, 중징계, 음주운전이나
중징계만. 예. 음주나 뭐 경, 징계를 받아가지고 이, 얘가 몇 년 동안은 시험 자격이 안 되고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얘들은 공채로.
아, 말소될 때까지.
그래서 징계 받는 친구가 공채로 들어가서 지금 구조대로 넘어간 친구가 있어요.
아, 또 공채로 들어와서 열심히 했네, 그죠, 공부.
예, 공, 공채가 좀 힘들죠.
공채 뚫기 어려운데. 어, 그럼 구조대로 가서 여기서 불 끄는 걸로 갑니까?
이게 불 끄는 거가 이제 주로가 공채인 경방이 맡아서 하는데 구조대 경방이 이제 불 끄는 소방 불 끄는 경방 인원이 이제 불 끄는 임무인데 구조대도 안에 구조 대상자가 없다 그러면은 똑같이 관장도 불 끄는 거 도와주고 불 끄는 와중에 저희는 사- 들어가서 사람 꺼내오는 게 그게 임무인 거죠.
경방이 무슨 뜻이에요? 아, 음.
그래서 과감해야 되고 담력 있는 사람들 하기 때문에 특히 특수부대 사람들 많이 뽑은 건데 근데 이게 불 끄는 거 하는 공채인 사람 단점은 그렇게 들어오면은 내근을 또 가야 돼요.
아,
행정 업무라든가 이런 것들 가야 돼서 지금 구조대 특채로 들어오는 게 제일 마음 편해요. 공채 인원들은 항상 아 내년 인사 때 나 끌려가는 거 아니야 내가?
아, 또 이사를 가야 되는구나.
예, 인사로 인사이동 인사이동 하면은 이제 공채로 들어오면 일근직으로 바뀌어요.
인사이동이 있구나.
그럼 수당이 확 떨어져요.
아, 그렇구나.
예, 일근직. 근데 군인은 또 마음 편하죠. 항상 일근직이었는데 우리는 월 nine to six, nine to six는 아니지만 그런 월요일부터 금요일 일하는 일근직이었는데 여기는 이제 소방의 내근이 일근직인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저같이 현장 근무하는 애들은 교대 근무하면서 당비비 체결하면서 한 달에 열 번 정도 출근하고 일근직은 월금 출근하고.
음. 당비비면 하루에 이십사 시간이에요? 하고 비비.
예, 아침, 예, 아침 아홉 시에 다음날 아홉 시. 그날 쉬고 다음날 쉬고.
거의 약간 숙직 개념인 거잖아요. 출동이 없으면 좀 쉴 수도 있는 거죠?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항상 근데 위험은 항상 있어요. 어떤 출동이 생길지 모르고 위험할 수도 있는데, 근데 이십사 시간을 안 껴있죠.
근데 이십사 시간 깨어있으면 너무 피곤하잖아요.
그래서 출동이 없으면은 되긴 하지만 출동이 없으면은 그날 푹 잤다가 아침에 퇴근하는 경우도 있어요. 새벽 출동이 없을 경우에.
어.
근데 저희 좋은 거는 그런 것들이 다 대기 시간 인정해준다는 게 좋은 거죠.
그러니까 대기하는 거니까.
네.
완전히 또 아예 이십사 시간 또 깨어있으면 사람이 몽롱할 수도 있으니까.
아, 군대에서 이십사 시간 당직 쓰잖아요.
당직 같은 것처럼.
미쳐요. 그날 아침에 막 찬바람 쐬고 왔어요. 아, 햇, 떼옆에서 일하고 왔어요. 근데 그날 근무 들어가라 하면은 내가 가만히 이러고 있다가도 자고 있다니까요. 나도 모르게.
그럼요. 그게 위험, 어머, 그 뭐, 건강에도 안 좋아요, 일단.
그냥 블랙아웃이 와요. 술 안 먹어도 블랙아웃이 오는 게. 그, 예, 자면서 하는 거죠.
약간 숙직 같은 개념인 거죠. 숙직 대기.
예.
아, 그렇죠. 이렇게 해야지. 몸이, 몸이 망가집니다, 그래서.
근데 당직이랑 좀 다른 숙직인데 인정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출동하는 순간 진짜니까 잠이 확 깨죠.
그죠? 아, 잠 깨는 게 아니라 진짜 힘들어요. 근데 막 현장 들어가면은 와, 이거 위험한데 이런 생각이 드는 경우가 있죠, 확실히.
어.
야간에 특히 이제 야간은 불이 왜냐면 늦게 사람들이 많이 안 보니까 현장이 커지거든요. 안 보이고 위험하죠. 근데 대신에 똑같이 뭐 군대나 소방이나 경찰이나 한번 그런 상황에 있기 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있는 거니까 그런 건 감수해야죠.
거기 안에서도 특전사 출신들도 만날 거 아니에요.
예.
동기도 맨날 거기 가면 특전사 선배들도 만나고, 그러면 후임으로 들어오는 겁니까?
어,
아니면은 관계가 어떻게 됩니까?
그게 좀 애매해요.